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의 상주 소식을 전달하는 상주뉴스 시작합니다. 지난 이십칠일 우리 시의 쯔쯔가무시증 첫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연간 오천여 명의 환자가 발생하는 쯔쯔가무시증은 균에 감염된 털진드기 유충에 물려 감염되는 급성 발열성 질환입니다. 주된 증상은 발열과 근육통, 발진 등이며 물린 부위에 검은 딱지가 형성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예방 백신은 없으나 항생제 복용으로 완치가 가능하며 기저질환자나 고령자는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몸에 붙은 진드기를 발견했거나 물린 자국을 발견한 경우 잠복기인 최대 열흘간 증상이 있는지 살피고 의심 증상이 있는 경우 즉시 의료기관을 방문해야 합니다. 수풀에 노출되는 야외 활동을 하는 경우라면 항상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상주뉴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진왜란의 영웅인 충의공 정기룡 장군의 탄신 제사백육십이 주년을 기념하는 문화제가 사벌국면 충의사에서 열렸습니다. 탄신기념문화제는 육군보병 제오십사 단 군악대의 연주를 시작으로 탄신제, 헌화 분향, 기념식, 시상식 순으로 진행됐으며 한글 백일장과 그림 그리기 대회도 병행해 개최했습니다. 탄신제는 초헌관의 이철우 도지사, 아헌관의 김홍구 경북도의원, 종헌관의 정호용 후손이 맡은 가운데 기념사업회 조재석 이사의 집례로 김종환 전 상주교육장이 대축으로 봉행했습니다. 탄신제 이후 진행된 제십삼 회 충의공 정기룡 장군 전국 서예 문인화 대전 시상식에서는 출품작 이백육십 점 중 대상의 한문부문 곽원우 씨, 최우수상의 김미향 씨, 백수향 씨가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는 상주는 육군 역사상 역전의 전투 역사가 가장 많은 뜨거운 호국의 기상에 숨쉬는 고장으로 장군의 리더십과 충의 정신을 후대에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이 수학에 재밌게 접근할 수 있는 이천이십사 경북 서부 수학축전이 열렸습니다. 상상 수학의 세계란 주제로 열린 이번 축전에는 상주시 청소년들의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관내 초중고학교 학생들이 쉰두 개의 수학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해 학생과 일반인들에게 다양한 수학을 경험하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상주 수학체험센터 엄상일 센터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상주를 포함한 경북의 많은 학생이 수학을 경험하고 즐기면서 탐구하는 기회가 돼 미래 세대의 주인공으로 성장하는 데 밑거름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상주 수학체험센터는 어, 경상북도 서부 지역의 수학교육의 저변 확대를 위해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일 년 가운데 어, 수학축전을 열어서 많은 학생들이 수학을 즐기고 또 수학 속에 듬뿍 빠져서 어, 수학, 수학 속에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참여해서 많이 경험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수학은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우리 생활 속에서 작은 것들을 어, 수학과 연관지어서 생활하시면 수학은 참 즐거운 것이고 재미있는 것입니다. 오늘 수학 어, 축전 하는데 많이 참여하시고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슬로시티 철학을 공유하고 슬로라이프 및 슬로 공동체를 활성화하기 위해 지역 주민이 마련한 행사죠. 이천이십사 상주 슬로라이프 페스티벌 및 한복 문화산책이 함창 명주 테마파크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슬로라이프 페스티벌은 국제 슬로시티 상주의 여유로운 삶을 즐길 수 있는 행사로 올해는 오감으로 누리는 달콤한 인생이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여유롭고 품격 있는 삶을 즐길 수 있는 슬로라이프존과 각종 놀이와 게임으로 달콤한 경험을 할 수 있는 슬로 체험존, 눈과 귀를 즐겁게 해줄 각종 공연이 있는 슬로 뮤직존, 건강한 먹거리로 입을 즐겁게 해줄 슬로 푸드존과 마켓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허호 상주 슬로시티 주민협의회 위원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한복과 전통문화, 우리의 것을 지키고 자연의 시간에 순응하며 여유롭게 살아가는 슬로시티 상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는 여름철 풍수해 등 재난 상황에 대비해 실전 대응 역량을 높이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재난대응 안전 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청리면 마곡리 천이백삼십사 번지 일원에서 실시한 이천이십사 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에는 상주시와 상주소방서, 상주경찰서 등 훈련 참가 기관을 포함해 국민체험단과 지역자율방재단, 의용소방대 등 총 이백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훈련은 실제 재난 발생 시 대응 상황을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 토론훈련과 현장훈련을 병행하는 통합 연계훈련으로 진행했으며, 토론훈련은 강영석 상주시장 주재로 상황판단회의 및 재난안전대책본부 운영훈련으로 진행했고, 현장훈련은 정상원 상주부시장 주재로 진행했습니다. 훈련 유형은 극한 호우로 인한 하천 범람 및 대규모 풍수해 재난 상황에 대한 초동 대응, 재난 현장 통합지원본부 운영, 유관기관 간 유기적인 협조 체계를 통한 수습 복구 훈련 등으로 진행했습니다. 이상으로 상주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